글라슈테라는 단어는 독일어로 유리공장이라는 뜻입니다. 광산 지역이기 이전에 이 지역은 유리를 생산하는 지역이었죠. 더 흥미로운 건 독일 내에 글라슈테라는 이름을 가진 마을이 수십 개나 있다는 겁니다. 스위스 시계가 최고급이라는 평가를 받지만 물론 스위스 시계를 대체할 시계들은 많습니다. 오늘 소개할 글라슈테 오리지널도 독일을 대표하는 시계 중 하나로 사랑받으며 스위스 시계의 대체품으로 인정받고 있죠. 역사의 뿌리를 1845년부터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 브랜드인데요. 과연 글라슈테 오리지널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독일 시계 산업을 번성하게 한 건 아랑에 운트제네의 창립자 아돌프 랑에입니다. 그는 1843년부터 독일의 글라슈테 지방의 시계 공장을 열고 견습생을 교육할 계획을 세운 뒤 정부에 제안을 했죠. 전문 교육을 받은 견습생들이 장인으로 성장해 글라슈테 지역의 시계 산업을 성장시키는 아이디어로 당시 랑에가 스위스에서 본 시계 제조 방식을 바탕으로 세운 계획이었습니다. 원래 광산 지역이었지만 쇠락해가던 글라슈테 지역을 살려낼 이 아이디어를 정부가 눈여겨보았고 글라슈테 지역에서 시계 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게 됩니다. 독일 시계하면 글라슈테가 바로 떠오를 정도로 성장하자 한 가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글라슈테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만드는 시계들에도 글라슈테라는 이름을 사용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자 독일인들은 진짜 글라슈테에서 만들어진 시계라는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 글라슈테 오리지널이라는 이름을 사용했고 오늘날까지도 브랜드의 이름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른 브랜드들은 한 명 혹은 여러 명의 창립자가 있지만 글라슈테 오리지널은 이런 이유로 뚜렷한 창립자가 누구인지 알기 힘든 브랜드입니다. 2차 대전 시기 글라슈테 지역이 폭격을 당하자 시계 산업은 위축되기 시작하고 설상가상으로 종전 후 이 지역의 소련군이 진주해 시계회사들을 통폐합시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글라슈테 지역의 시계 제조사들은 밥벌이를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상황이 어려웠던 덕분에 글라슈테 오리지널을 포함한 여러 브랜드들은 외부로부터의 부품 공급에 의존하지 않고 모든 부품을 직접 만들어 in-house movement를 생산하기에 이릅니다. 오늘날 일부 브랜드들이 in-house movement를 마케팅의 수단으로 사용하지만 당시 글라슈테 오리지널에게는 생존의 문제였던 셈이죠. 1990년 냉전 체제가 붕괴되면서 독일이 통일되었습니다. 덕분에 소련이 통폐합했던 시계회사들은 민간 기업이 되었고 여러 회사로 나뉘어져 시계를 만들게 됩니다. 독일에서 유명했던 시계회사들은 대부분 이때 다시 이름을 되찾고 시계를 생산하기 시작했는데 글라슈테 오리지널도 그중 하나였죠. 글라슈테 오리지널은 2000년부터 스와치그룹의 니콜라스 하이에크의 도움을 받아 스와치그룹의 일원이 되었고 고급 시계 브랜드로 자리매김하며 성장해 나갑니다. 이미 1930년대부터 글라슈테에서 만들어진 일정 기준 이상의 성능을 가진 시계만 글라슈테 시계라고 불렸지만 2022년부터는 그 기준이 더 명확해졌습니다. 시계 무브먼트의 50%가 글라슈테 지역 내에서 만들어져야 글라슈테라는 이름을 쓸 수 있다는 법조항이 생겨나죠. 랑에와 노모스 그리고 글라슈테 오리지널의 다이얼에 표기되는 글라슈테라는 이름이 독일 시계라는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셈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자체적으로 무브먼트를 생산하지 않고 스위스의 에타 무브먼트를 사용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직접 무브먼트를 만드는 것보다 그게 더 간편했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몇몇 회사들은 과거 에타의 무브먼트를 사용해 시계를 만들었습니다. 한마디로 심장이 스위스산인 독일 시계였던 셈인데요. 하지만 글라슈테 오리지널이 독일 내에서 에타 무브먼트를 사용하는 회사들을 고소했고 결국 글라슈테 이름을 사용하는 모든 시계 회사는 독일 내에서 자체 무브먼트를 생산해야 했습니다. 피자계의 사관학교가 피자스쿨이라면 시계 사관학교는 바로 글라슈테 오리지널입니다. 글라슈테 오리지널이 운영하는 알프레드 헬비 시계학교는 1878년 설립된 이래로 수많은 시계장인들을 양성해온 역사적인 공간이죠. 글라슈테 마을 중심부에 위치한 이 학교에서 학생들은 이론과 실습을 동시에 배우며 글라슈테 오리지널의 멋진 시계들을 만드는 장인으로 성장합니다. 이런 글라슈테 오리지널을 대표하는 라인, 바로 세나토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잘 알려진 이 모델은 글라슈테 지역 내에서 생산된 in-house movement를 탑재해 정밀한 성능을 자랑하죠. 크로노미터, perpetual calendar 등 다양한 complication을 탑재한 모델을 선보이며 소비자들의 수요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독일 시계답게 심플하면서도 우아한 디자인을 자랑하죠. 글라슈테 오리지널의 시계는 전통적인 감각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더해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장인 정신을 고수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과 최고의 기술들이 들어간 독일산 시계를 만들고 있죠. 앞으로도 글라슈테 오리지널은 수작업으로 최고의 시계들을 만들면서 자리를 유지하게 될 것 같습니다. 과연 글라슈테 오리지널은 시계 산업이라는 정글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